네, 정론 1심입니다. 도태우 장예찬 공천 취소는 한동훈의 자살골이다. 이건 뭐 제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 자유일보 탑 기사입니다. 한동훈 자살골, 한동훈 자살골. 도태우 공천 취소는 77%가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지금 자유일보는 여론조사를 하지 않고 대신에 여론조사보다 더 정확하다는 빅데이터 팀의 분석으로 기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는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3.1이면 6.2%나 오차가 나는 반면에 이 빅데이터 팀이 이 빅데이터를 조사를 하면 거의 정확하게 미국 대선 예측하고 한다는 겁니다. 이 자유일보의 빅데이터 팀의 조사 대상은 네이버입니다. 우리 자유파한테 우호적이지 않은 네이버예요. 그러니까 무슨 저 대구, 부산, 영남권 국민만을 상대로 조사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그냥 일반 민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이버 뉴스 댓글 보니까 도태우 공천 취소가 잘못됐다. 이건 한동훈의 자살골이다. 라고 하는 이 댓글이 또 공감이 77.7%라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자기들은 빅데이터 분석도 하지 않고 계량화도 할 수 없는 이른바 국민 눈높이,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 이런 말들을 그냥 유행처럼 써요. 한동훈이가 한번 쓰고 난 다음에 뻑하면은 이것들이 국민 눈높이야. 그게 한동훈 눈높이지. 그게 김은혜 눈높이지. 그게 안철수 눈높이지. 무슨 놈의 국민 눈높이야. 국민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반면에 이 자유일보가 분석한 빅데이터, 네이버 뉴스 댓글, 이거야말로 국민 눈높이를 표현한다고 저는 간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네이버는 자체 기사는 생산하지 않고 여러 언론의 주요 기사를 네이버에 링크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댓글을 다는데, 동아일보가 쓴 기사, 여공관이 5.18 발언 논란 도태우 공천 취소라는 기사에 달린 댓글에는 한동훈 위원장 미친 거지? 이번 총선은 보이콧하겠다. 어디 좌파 잡탕밥들 데리고 잘해봐라.
이렇게 여당이 여당의 주체인 보수 우파들을 대놓고 무시하는 꼴 더 이상 못 참겠다. 솔직히 한동훈이 우파인지도 의심스럽다. 이런 댓글에 공감이 74, 비공감이 8 붙었어요. 관련 기사에 붙은 댓글. 한동훈 지지 철회하겠다. 오늘로서 한동훈은 대선 끝났다. 우파를 이리 우습게 여기는 자 절대 대통령 못 된다. 많이 비겁하다. 지역구는 어쩔 수 없이 찍겠지만 비례는 떠난다. 단언코 한동훈은 끝났다. 이런 댓글에 공감 57, 비공감 8. 또 TV조선의 기사, 여공관이 도태우 후보 공천 취소, 부적절한 발언 추가로 드러나 제하의 기사에는 이 제목부터가 도태우의 부적절한 발언 때문에 공천 취소한 것이 정당하다는 취지의 제목부터 붙여 있잖아요. 그런데도 댓글을 보면 도태우 무소속으로 나와서 당선되길, 좌파들 눈치 보는 비겁한 국힘에는 미래가 없다. 이런 댓글에 공감 106, 비공감 17입니다. 또 동아일보 이 기사에 달린 댓글, 아까 제가 전해드린 5.18 발언 논란 도태우 공천 취소 기사에 달린 댓글 중에 도태우 변호사님 무소속 출마하세요 응원합니다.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 이 댓글에 공감 61, 비공감 7이 붙었어요. 압도적 다수가 도태우 공천 취소 잘못됐다, 한동훈이 잘못했다, 도태우 무소속 출마해라, 이렇게 지금 의견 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매일신문이, 대구매일이죠. 국민의힘 5.18 발언 논란 도태우 공천 취소 기사에 달린 댓글에 도태우 무소속 나오면 찍어줄게. 이런 공감 54, 비공감 9. 자, 이 빅데이터 자료를 보니까 이건 완전 한동훈 자살골이다. 이게 자유일보의 일면탁 기사입니다. 저희 고성국TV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의 메시지도 똑같습니다. 도태우 장예찬 공천 박탈에 대한 고성국TV 시청자들과 아미고 회원들의 목소리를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결혼식, 지인 결혼식 왔는데 열받아서 사람들 난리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짧게 짧게 메시지를 보냈으니까, 그런데 제가 어느 분이 보냈는지 아이디나 이름은 말씀드리지 않고 짧게 짧게 잘라서 전해드릴게요. 열받아서 사람들 난리입니다. 한동훈이 우리 우상이었는데 이자가 더불어 터진 당의 이중대였다. 반동훈이라 칭한다. 보수우파의 저승사자였다. 이번 공천에서 보수우파는 추풍 낙엽이었다. 도태우 공천 취소를 보면서 역시나가 역시라 이번 투표 포기할 겁니다. 웰빙 정당이 될 게 뻔한데 왜 마음 상하게 투표를 한답니까? 안녕하세요. 부천 거주하는 당원입니다. 장예찬 씨 젊은 사람이지만 바른 정신 가지고 제대로 된 정치 철학 가진 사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어디로 가고 있는지 너무 안타까워요. 다시 한번 뭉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좌파들 악랄한 비난에도 우리 보수들 강력한 한마디 말도 못하고 어정쩡하게 지냈던 것이 사실 아닙니까? 셀카 찍으며 전국 다니다 보니 차기 대통령 된 줄 알고 착각하는데 우리 우파는 한동훈을 퇴출할 것이다. 이 문자를 꼭 한동훈 위원장한테 보내달라. 도태우 후보 공천 취소할 때도 납득할 수 없었지만 광주 호남 민심 우려하는 당의 입장을 고려하여 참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이번에 장예찬 후보까지 공천 취소한다면 국민의힘 채권당은 포기할 수밖에 없겠다. 한동훈 일부 비대위 계속 지지하기 힘들 것 같다. 광주 방문을 위해 도태우를 희생물로 진상해 바친 한동훈은 각성하라. 민심은 조석으로 변한다. 5, 6년 동안 탄핵 국면 엄중한 시절 용감하게 문재인에 맞섰던 용감하고 담대한 자유파 국민들의 자존심을 깔아뭉갠 한동훈. 그대를 역사의 법정에 고발한다. 한동훈의 국민의힘에 속았거나 모욕당하는 것 같아 도저히 참기가 힘듭니다. 한동훈과 비대위원들이 진정 우파인지 의심될 정도입니다. 이재명이는 양문석 막말에 대해 표현의 자유라고 문제될 거 없다고 제 새끼 감싸는 발언했는데 이러니 좌파들이 충성을 다짐하고 똘똘 뭉치는데 국민의힘은 막말도 아닌 걸 좌파들이 프레임 갖고 표 떨어진다고 하니까 빨리 공천 취소하라고 아우성입니다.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됐습니다.
자유우파 시국선언문이라는 제목 하에 메시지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전원 사퇴하라. 국민의힘 지도부는 좌클릭을 멈추라. 국민의힘은 자유우파 정당이다. 지도부에 영입된 자들 우파라 볼 수 없다. 운동권 좌파 일색으로 채워졌다. 누구의 뜻인가? 이재명 형수 욕설 막말하는 자 비난할 줄도 모르고 열심히 싸우는 우파 전사들을 차례로 전사시키고 있다. 좌파 정당 만들려거든 국민의힘 나가서 좌파 정당에 합류하라. 우파 국민들은 우리 우파 전사 장예찬, 도태우를 내치는 좌파 지도부와 뜻을 같이 할 수 없다. 국민의힘은 좌파 공격에 대응도 못하고 집토끼만 괴롭힙니다. 호주 대사 도망갔다니 말이 됩니까? 박원순 아들 병역법 위반 5년째 도피 중, 추미애 아들 출석 거부하고 도피, 왜 이런 거는 말 한마디 못하고 쓰레기 좌파 선동에 부안해동하는지 답답합니다. 좌파의 지령에 따라 공천을 취소하는 국민의힘이 돼버렸습니다. 한동훈 이자는 진정한 자유우파입니까? 화가 많이 납니다. 이젠 국민의힘을 대체할 대안 세력을 본격적으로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지금의 이념전쟁은 한두 번의 선거로 끝날 일이 아니라 장기전으로 갈 것이기에 이번 총선에서 이겨도 한동훈과 그 주변 구성원들을 보면 윤 대통령 개혁을 사사건건 막을 겁니다. 정체성 모호한 보수 정치인들이라는 작자들은 싸움은커녕 자신의 안위만 생각하고 배신을 할 자들만 득실거립니다. 국민혁명당 창당을 주장합니다. 장예찬 도태우 공천을 복귀시켜라. 복귀시키지 않는다면 우리 우파는 도태우의 무소속 출마를 지지하며 도태우의 지역구 국민의힘 후보 낙선운동을 전개할 것이다. 지금 도태우 후보 사무실입니다. 여러 단체들의 지지선언이 있고 지금은 티타임 중입니다. 후원금이 더 많이 들어와서 더 이상 후원금을 받을 수가 없답니다. 도태우도 모자라 장예찬까지 건드리면 이재명 지지선언 할까 보다. 광야에 몸사리지 않고 싸운 사람, 그들을 끝까지 지켜주지 못하고 종북주사파들 씨부린다고 우리 싸움꾼들을 내쳐야 하는가. 지도부의 정신나간 짓거리에 더 이상 용서치 않겠다. 종북좌파 프레임에 무릎 꿇은 이 비겁한 겁쟁이들아. 저는 책임당원입니다. 외국에 체류 중입니다. 참 실망입니다.
도태우 장예찬 후보 공천 취소시킨다고 좌파들이 우리 후보 찍어주나요? 이번 선거 때 투표하러 가야 하는데 마음이 오락가락합니다. 비행기 값이 아까울 것 같아서. 예, 1박 2일 600km를 달리면서 국민의힘 후보 한 명이라도 더 여러분께 알리고 조금이라도 당선에 힘을 보태기 위해서 정신없이 다녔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정말 스산하고 힘들었어요. 내가 이런 상황에서도 이 짓을 계속하고 있어야 하나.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아팠어요. 한동훈이 도태우, 장예찬에 대한 좌파의 공격이 있을 때 이랬으면 어땠을까요? 우리 당이 공천한 도태우 후보, 우리 당이 공천한 장예찬 후보는 우리 당 책임당원들과 국민이 선택한 후보입니다. 과거의 실언에 대해서는 도태우 후보, 장예찬 후보 모두 공개적으로 사과했고, 그리고 앞으로 올바른 정치를 위해서 매진하겠다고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저는 과거 실언에도 불구하고 우리 당원들과 우리 국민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도태우 후보, 장예찬 후보에게 돌팔매를 던지시려면 당 대표인 저 한동훈한테 돌팔매를 던지십시오. 제가 맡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당 대표라면. 천박하지만 이재명이는 지금 그러고 있지 않냐 말이야. 천박하지만 이재명이는 그래도 양아치 의리라도 갖고 있지 않냐 말이야. 한동훈이 이랬다면 그야말로 우리 자유우파가 똘똘 뭉쳐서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한 표가 아니라 10표, 100표를 만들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다니지 않았겠느냐 말이야.
하나는 모두를, 모두는 하나를. 예, 군에서 모든 조직에서 쓰는 말입니다. 한동훈은 정치판 들어오기 전까지 검사였어요. 검사들이야말로 이 말을 아침 저녁으로 외우고 다니잖아요. 하나는 모두를, 모두는 하나를. 윤석열 대통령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조직에 충성한다. 그 한마디로 대통령에 오르지 않았어요. 하나는 모두를, 모두는 하나를. 이 기본적인 이 원칙조차 지켜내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우리 자유우파 정당의 당대표 비대위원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